안녕하십니까. 축구승무패 교주입니다. 이번 회차는 십일 회차입니다. 이십사 일 금요일 새벽 두 시 사십오 분부터 같은 날 공다섯 시까지로 이루어진 컨퍼런스 경기와 외파크 홈앤드어웨이 방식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한 번 더 경기를 하겠죠. 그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것은 제가 아침에 천 원짜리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 제가 지금 한 삼 일 정도를 분석을 정도를 해보니까 분석할 때마다 조금씩 마킹이 어, 한 경기 한 경기는 별 차이가 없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결정난 어, 마킹을 화면에 띄워놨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요 마킹을 가지고 제가 복식을 예, 마감 전까지 복식을 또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생각 중입니다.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지금 이 마킹 중에 십 번 피오렌티나 경기와 십이 번 어, 스타드렌 경기죠. 그 경기와 어, 십사 번 로마 경기는 복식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승을 마킹을 했는데 어, 원정에서 대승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선수 구성을 조금 틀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승을 했지만 무승부나 패 가능성도 어, 간과하지 못한다는 생각을 어, 생각이 들게 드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스타트렌 같은 경우는 홈 성적이 좋, 좋기 때문에 어, 샤크타르가 어, 렌이 이번 홈 경기를 굉장히 열심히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단통 마킹은 위 마킹으로 가는, 무승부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다음에 십사 번 경기는 어, 분포도로 봤을 때는 역배죠. 짤스부르크 쪽으로 갔는데 제가 왜 저렇게 갔냐면 로마는 충분히 홈에서 잘 합니다 하는데 경기 외적인 부분이 또 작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어, 느낌상 로마가 대승을 하든지 아니면, 대승이란 건 이 대 영 이상입니다. 에, 그래서 두 골차 이상으로 할 수도 있고, 에, 무승부 마킹은 안 나옵니다. 저 막, 저 지금 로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어, 단통패로 어, 천 원짜리는 어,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복식이 좀 필요해 보이는 경기고, 이번 경기는 홈팀 드니프로가 우크라이나 팀입니다. 그래서 중립 경기입니다. 슬로바키아 동부 코시체라는 어, 경기장에서 하는데, 예, 슬로바키아 쪽입니다. 중립 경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자체 내에서는 경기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 스코틀랜드 동부 쪽을 어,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 경기도 어, 중립 상황이고 일 대 영으로 진 상황이기 때문에 무승부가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킹을 간단하게, 복식 마킹을 간단하게 해보면 여기 무승부, 로마승, 어, 렌승, 그 다음에 피오렌티나 무, 요 정도가 복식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이 마킹은 지금 어, 십육 마킹입니다. 십육 마킹. 저는 지금 현재 추천드린 십육 마킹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예, 요 정도, 어, 지금 열네 경기 중에 제가 선택한 것 중에 예, 어, 세비야도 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조금, 어, 시, 어, 정신적으로 조금 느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요런 미트윌란 같은 경우는 홈 성적이라든지 그런, 어, 열심히 이 한 경기에 대한, 어, 집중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실력을 떠나서. 에, 그래서 미트윌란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십육 마킹을 복식으로 했지만 저 마킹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에, 구매를 한다기보다는, 어, 저런 부분에 복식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에, 그런, 어, 이야기를 드리려고 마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 요 마킹은 만약에 팔 마킹을 하시든, 어, 삼, 이 마킹 이상을 또 하실 때, 예, 조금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십일 회차는 전체적인 어, 분석 방향은 어, 요 경기에 대한 어, 팀의 집중도가 어느 쪽이 더 높을 것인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력을 떠나서 어, 홈 쪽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피에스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는 예, 그런 의미에서 세비야가 삼 대 영으로 이겼지만 예, 그런 의미고, 나머지 경기들은 어, 홈팀이 그렇게 어, 약팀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르셀로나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에, 맨유가 원정에서 이 점을 먼저 넣고 갔죠. 그렇지만 이번 경기는 어, 바르셀로나 쪽이 훨씬 더 어, 집중력 있게 어, 초반부터 음, 선수비와 공격을 신중하게 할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홈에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지만 음, 상대가 상대인지라 에, 무승부보다는 어, 패가 더 좋아 보입니다. 에, 선취점을 먼저 이 점을 먼저 넣었다 해서 어, 맨유가 홈이기 때문에 더 우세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어, 선취점이든 어, 우세한 경기가 될 것이다. 저는 절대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바르셀로나가 어, 조금 더 마음만 더 다잡으면 충분히 어, 선수비와 공격을 충분히 잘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요 승무패 외적인 부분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현재 상황에서는 어, 홈 원정을 떠나서 맨유와 바, 아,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만약에 한다면 현재로는 어, 제가 볼 때는 어, 레알 마드리드가 약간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맨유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바르셀로나를 좋아서 패를 찍은 건 아니고 어, 지금 이 한 경기에 대한 집중도가 바르셀로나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어, 패를 선택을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저는 지금 현재 프리미어리그, 영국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는 현재 조금만 더 정신을 차린다면 어, 짜임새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공수 밸런스가 좋은데 약간 수비적인 문제, 그 다음에 공격 상황에서 어, 빌드업 자체가 에, 여러 가지 공격 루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 그런 어, 선수들을 활용을 조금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다. 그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맨시나 어, 아스날이나 상위권 팀들하고 어, 만약 했을 때 충분히 어, 굉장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팀인데 지금 현재로는 조금 아쉬운 어, 성적도 성적이지만 경기 내용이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팀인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선수 명단도 굉장히 좋고 그런데 그렇고 지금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이 요번 주말에는 어, 프리미어리그와 프리메라리그가 들어올 겁니다, 아마. 그리고 다 그 다음 주부터는 제 느낌인데 어, 일본 리그라든지 국내 리그라든지 시작할 겁니다, 아마. 지금 일본 리그는 시작을 했고 국내 리그도 국내 K리그도 시작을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을 안 해봤지만 충분히 지금 대진표가 떠 있는 걸로 저는 확인, 어, 잠깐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리미어 리그가 거의 다 돼 가는데 일본 리그가 들어오지 않고 보통 보면 K리그와 프리미어 리그 이렇게 섞어서 프리미어 리그가 끝이 나면, 프리메라도 다 끝이 나면 그 다음에 일본 리그 국, 어, 국내 K리그가 이렇게 섞여져 있기 때문에 그때는 굉장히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 프리미어 리그가 끝나기 전에 조금 더 어, 마킹이라든지 분석을 집중을 하셔서 에, 고등이를 음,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 회차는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아, 이걸 안 지웠네요. 이걸 안 지우고 이렇게 하는데 에, 지금 요 위에 라치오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 개인적으로 라치오 이 그, 그 플레이 스타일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선수 명단도 좋고 다 좋은데 플레이하는 그 자체가 너무 어, 수비적인데 에, 상대에 따라서 굉장히 공격력 있게 나올 때는 나오고 아, 못 나올 때는 굉장히 막히는 스타일이라서 공격 루트가 너무 단조롭다. 그래서 그런 몇 가지 공격 루트만 막아버리면 굉장히 힘들어하는 어, 스타일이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 등을 할 때도 라치오 때문에 이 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축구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우리가 접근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라치오 같은 팀이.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이 대 영으로 이겼었죠, 지난 경기 때. 그래서 어, 홈팀이 조금 더 수비라든지 구십 분 내내 한두 어, 세트피스라든지 한두 어, 찬스를 잘 살린다면 충분히 어, 어, 무승부 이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치오가 참 일 대 영이었죠. 일 대 영이었는데 요 경기도 무승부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라치오가 요 경기는 정상적인 어, 플레이로 나올, 들고 나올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에, 경기 외적인 부분이 작용할 수도 있고 무슨 요것도 조금 무승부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단통패는 빼버리겠습니다. 자, 이번 십일 회차는 십삼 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프리미어리그 프리미어라 있으니까 이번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에, 우리 저희들이 생각하는 어, 분석과 전혀 상관없는 무승부가 많이 나온다든지 이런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 분석 지금 현재로 봤을 때 강팀이냐 약팀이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마킹의 묘미 같습니다. 프리, 지금 웨파컵이라든지 컨퍼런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제가 마킹을 성조건을 많이 하고 무가 한 개 있고 패가 네 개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 이런 마킹 말고 또 다른 무승부가 조금 더 나오는 마킹을 한 장 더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에, 등수 타는데 조금 유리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어, 단통승이라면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어, 모나코 같은 경우는 좋죠. 왜냐하면 어, 여러 가지 뭐 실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상황 자체가 모나코는 괜찮아 보이고 어, 몇 개 팀들은 파르티자나라든지 몇 개 팀들은 승이 보입니다. 그럴 때 그런 팀들 외에는 무승부를 조금 복식으로 달고 가시는 게 이번, 이번 십일 회차는 그렇게 마킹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교주 십일 회차 분석과 마킹을 마치겠습니다.